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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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?
아, 왜 그래?
아니, 여기 좀 봐 보라고요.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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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뻐. 좀 햇빛으로 나가주세요.
밤에 꼭 오자.
그러자.
너무 이런 거 봐.
사진 찍어야겠다, 여기. 헉, 완전 멋있어. 엄마?
어? <laughs> 자꾸 엄마, 너 부를 때 얼마나 예쁜 줄 알아? 엄마?
엄마?
진이?
엄마? 엄마?
그런 내추럴하지 않은 거는
어, 어, 엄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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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다. 여기 너무 귀여워, 엄마. 엄마?
응?
엄마? <laughs>
너무 아름다워. 어?
정말. 엄마 옆에 와봐. 엄마?
미치겠다.
잠깐만, 엄마 가고 있어봐요. 엄마, 엄마, 엄마. 너무 이뻐, 엄마. 엄마? 엄마?
아, 왜 그래?
아니, 여기 좀 봐 보라고요. 엄마?
I'm so tired.
엄마? 응? 엄마?
어, 하늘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.
엄마.
너무 예뻐. 내려오자.
네. 엄마, 곤돌라 경사가 엄청난데요?
어떡해?
엄마 여기서 기다려. 나 올라갔다 올게. <laughs> 엄마? 그 가세요, 앞으로. 그 그림이 이뻐. 엄마? Hi.
깜짝깜짝 놀래.
왜?
엄마 이러면은
이제 익숙해질 때가 되지 않았을까?
전혀 익숙하지 않은.
아, 그럼 다시 불러볼게, 다시. Mom! Mother!
Hi.
이건 좀 괜찮지, 엄마보다. Mom? Mother? Mother? Mom? Mom? 엄마?
톡톡 튀는 서울에.
엄마? 엄마.
어, 여기 너무 좋아.
엄마?
애기야, 먹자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